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장 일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말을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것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가 넘기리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다윗이 제사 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불이 응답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팔, 십구 절은 여호와의 사자가 선견자 갓을 통해서 다윗에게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해서 단을 쌓으라 지시한 사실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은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구입한 사실을 기록하고, 어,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은 다윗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불을 내려서 응답하신 사실, 그리고 그런 응답과 응답에 대해서 다윗이 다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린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 일 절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가리켜 여호와의 전이다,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라고 선언함으로써 훗날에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어질 그 터로 삼기로 작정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은 이십이 장 이 절 이하에 이어지는 다시 다윗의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 과정과 좀, 어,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어, 가질 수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인구조사를 하는 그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습니다. 삼 일 동안 온 나라의 이스라엘에 전염병이 돌아서 칠만 명의 사람이 장정이 죽음을 당합니다. 이 모습에 다윗은 자신의 죄가 얼마나 크고 무서운가 무서웠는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자신의 죄가 무엇인가를 깨달았을 때, 알았을 때 즉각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 다윗에게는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다윗은 죄로 인해서 그의 영적인 능력이 많이 쇠퇴하고 있었음을, 영적인 분별력이 조금 많이 어, 둔감해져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 사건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다윗은 영적으로 분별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쨌든 다윗의 다윗이 이전에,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이전에 유다를 다스리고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그때의 모습, 그때의 다윗은 매우 영적으로 분별력이 뛰어났던 인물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안정을 찾아지고 조금 더 편안해지니 어떻게 됩니까? 분별력이 조금씩 조금씩 둔감해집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좀 편안해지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영적인 능력이 둔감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둔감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어떤 자신의 죄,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먼저 가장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아직도 잃어버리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그러한 모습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모습 찾아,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존재해야 한다. 쉽게 찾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때, 그러지 못할 때도 참 많이 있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을 가졌지만 하나님 앞에서 바로바로 회개하지 못했던, 회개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면 속히 바꿔서 민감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고난받고 고통받고 있음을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천사를 통해서 오르난 타작마당에 서게 하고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드려라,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번제단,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어, 번제를 드립니다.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때 오르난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타작마당을 다윗에게 그저 드릴 무슨, 어, 드린다라고 합니다. 다윗이 내가 이것을 이 땅을 사겠다, 이렇게 하겠어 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자 오르난은 어떻게 합니까? 기꺼이 그 장소를, 타작마당을 다윗에게 내어놓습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하든 무엇을 내놓든 드리, 하나님께 드리든 어떤 일을 하든 할 때 자원하는, 먼저 내려 자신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러한 사람이 되어줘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늘 자원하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강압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르난은 어떻게 합니까? 왕은 취하소, 이십삼 절 보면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는 대로 다 행하소서. 다시 말해서 다윗 왕이여, 왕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내가 그냥 드리겠습니다. 내가 드리겠습니다. 안 됩니다. 나 이 타작마당 내가 이거 여기 없으면 내가 곡식도 털 수 없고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 살아가는데 어렵습니다. 이만한 다마다, 이만한 장소 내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그 이야기했다던가, 아니면 다윗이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너, 내가 너에게 지불하리라, 나에게 넘겨라 했을 때, 아, 아 그래. 너 왕, 다윗 왕은 어, 지금 이 모습이 어쨌든 자신이 해야 되니까 그래, 이때 내가 한몫 챙겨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어, 그 터무니없는 가격을, 터무니없는 대가를 요구할 수도 있었겠지만 오르난은 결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곳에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오르난은 자신의 것을 그저 아닙니다. 내가 왕께 거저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르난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분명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늘 자원하는 마음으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기쁘게 그 일을 감당하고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은 기쁘게 드릴 수 있는 모습, 많이, 많지는 않더라도 작을지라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그 모습에서는, 드려야 할 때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의 일을 할 때는 이런 기쁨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되고 언제나 정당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르난이 이렇게 자신의 타작마당을 드리려고 할 때, 드릴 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아니다, 내가 상당한 대가를 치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다윗이 그런 모습을 갖지 않고, 그래? 그러면 더 좋지 라고 하면서 그냥 받아, 넙죽 받아서 아무런 대가 치르지 않고 넙죽 받았다면, 받고 거기서 번제를 드렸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릴 때 바른 모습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랬으면 하나님이 그 제단을, 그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지도 모른다, 모를 것, 모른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정당한 대가를 치릅니다. 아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에 내가 너에게 정당한 대가를 주겠다. 얼마면 되게, 어떻게 주면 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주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간혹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저 아닙니다, 이렇게 기쁨으로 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우리는 그런 모습도 받을 수 있겠지만 할 수 있다면 그에 대한 대가는 정당하게 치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모습을 교회에서 그런 모습을 감당할 수 없을 때 어쨌든 정당하진, 정당한 대가를 치르지 못하기도 하겠지만 그런 모습이 있다면 또 역시 교회에서도 그만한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서로 간의 감, 어, 마음이 더 기쁠 수 있고 서로 간에 더, 아, 내가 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했는데 교회에서도 물론 어려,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러한 마음을 나에게 보여주고 있구나 라고 한다면 더 서로가 위로가 되고 서로가 어, 교인, 여러분 교인과 교회 가운데 더 좋은 관계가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실된 마음으로 정당한 대가를 치르는 모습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 감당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의 모습을 생각하고 이러한 모습을 갖는다면 하나님은 더 기뻐 받으실 것이다 라는 것 잊지 마시고 늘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자원하는 자에게 정당한 대가를, 감사의 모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 가져야 한다. 그때 하나님의 응답은 더 크게 임할 것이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이 모습, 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대가를 줄 것이다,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내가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많이 어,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